디바를 밴했더라.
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저기 저기에요.
아, 파라를 하려고? 오, 아니 트레이서가 파라를 잡아? 메르시까지?
포탑 무력화. 저쪽이에요. 여기 저기 있어요. 여기로 오시면 치유할 수 있어요.
아, 핑이 자꾸 아군한테 찍혀. 어어.
여기로 오시면 치유할 수 있어요. 너무 고마워. 위로 가볼까요? 생명을 생명을 보호해요.
음, 괜히 썼군.
앞으로 나아가죠.
어? 부활할 만하지 않나? 아이고, 떨어져 버렸네.
가까이 계시죠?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아이고. 복수는 했다. 살리겠지만.
여기로 오시면 치유할 수 있어요. 여기 저기 있어요.
나이스.
생체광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눈부신 생체광처럼 한 명이 부활했어요. 이쪽이에요. 제 나무가 사라졌어요. 여기 저기 있어요.
아, 저게 안 죽네.
저기에요. 저쪽이에요.
어어, 아파.
제 반상이 여기 있어요. 여기서 올려드릴 수 있어요.
어딜 덤벼? 어? 어?
승리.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좋아.
지원이 있다면 좋겠네.
제가 도와드릴게요. 제가 고칠게요.
으아. 아, 힐 끊으면 죽을 것 같아.
희망의 하트비! 좀 나아지셨나요?
아이고, 이 용암으로.
경치는 어때요?
야!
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。
<laughs>
에서
아, 저기 안 죽네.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
아니, 이거 나노. 야, 얘 한 명밖에 없는데 쓰면 어떡해.
저와 함께 커다란 친구도 문제 없다고요.
일로 와.
여기까지다.
아, 화물 위에 놓기 너무 힘들어. 어, 미안.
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.
으아.
생명의 저기 저기 제가
<laughs> 나이스.
꺾이셨군요.
역시 라이프위버야.
저기 저기에요.
야, 그렇게 안까지 들어가면 내가 어떻게 살리냐?
여기 저기 있어요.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
아이고.
잠깐 별이 보였나? 이쪽으로 오실래요? 이거면 될 거예요.
어? 응, 다시 올라와.
강하답니다. 필요하세요?
보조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.
어, 못 올라와. <laughs>
나무가 사라졌어요.
어? 어, 나이스. 아.
제가 구해드릴게요.
아, 이걸 왜 내가 맞아?
언제든.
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. 가까이 계시죠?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. 저기 저기 여기 저기 있어요.
에헤이.
눈부신 생체광처럼 저 화물을 멈춰볼까요?
주요 특전이 잠금 해제.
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. 좋진 않네요.
아니, 어디가 아나?
오실래요?
아, 이걸 궁을 써?
이 라운드 종료.
아, 삼 분 막아야 무승부?
이거면 될 거예요.
그만 좀 맞아라.
오실래요? 이 우릴 불러요. 전방에 포탑이에요. 참고하세요.
에헤이.
생체광의 따스함.
어, 아, 이 위에 못 올라왔네.
저쪽이 우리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.
졌다.
가까이 계시죠?
패배.